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정훈입니다. 날씨가 오늘 무려 영하 3도임에도 불구하고 입도 얼고 손도 얼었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벤츠 CLS 450과 벤츠 CLS 53의 한번 비교 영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요. 이거는 지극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부분만 얘기를 할 거고요. 거의 저는 아시다시피 리스 장기 렌트를 하지만 차 옵션과 기능 이러한 부분에서는 거의 차 알못, 뭐 일반 사람 관점에서 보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제가 보고 듣고 느낀 것만 해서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벤츠의 CLS 450이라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3000cc 6기통으로 나왔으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S450과 동일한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숙성이 있고요. 그리고 내가 고성능을 싫어해, 저처럼 만약에 싫어한다, 좀 조용한 걸 원한다, 그럼 이 차량이 압도적인 승이지만, 만약에 나는 무조건 고성능으로 가야 돼, 우릉우릉 하는 게 좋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벤츠 CLS 53 AMG로 가시는 게 맞을 듯 하고요. 전면부를 보게 되면은 틀린 점이 뭐가 있을까요? 전 바로 찾았는데 이 밑에 보시면은 여기에는 크롬이 없다, 있다, 딱 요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뭐야, 요 라인도 조금 살짝 틀린 것 같아요. 여기가 틀린 것 같고 그 외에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아마 그릴이 틀리다고 하실 거예요. 이 차량은 제이리스의 신기태 팀장 차량으로서 요거는 싸제품으로 바꿨고요. 요거는 순정 그대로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고요. 원래 CLS 53 차량도 순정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그릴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참고해 봐 주시면 좋겠고요. 자, 공통적인 사항으로는 이 라이트, multi-beam LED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가시거리를 훨씬 더 멀리 볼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면부는 거의 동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하단부나 이런 데 빼고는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한번 측면부로 넘어가서 바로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이렇게 보면은 거의 10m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굉장히 멀어요. 자, CLS 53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휠 자체가 20인치, 같은 20인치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이제 휠 자체가 굉장히 멋스러운 찐퉁 AMG 휠을 가지고 나왔고요. 원래는 은색깔 이제 크롬으로 나오고 캘리퍼도 은색으로 나오는데 이 차량은 신기태 팀장이 돈을 주고 썬팅을 한 겁니다. 그래서 틀리고요. 아, 멀리서 보고 계시면 아시겠지만 차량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얘는 유리가 반사 필름이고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는 시승 차량이고 요거는 누가 타고 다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썬팅의 차이는 분명하게 있다라는 점은 있고요. 그리고 CLS 450 같은 경우에는 마차휠 20인치 멀티 스포크 휠로 차량에 휠이 장착이 되었기 때문에 이 휠 굉장히 고급지고 이쁩니다. 그리고 AMG 찐퉁바리 휠도 들어가 있고, 이 휠 자체가 기존에 E450이나 뭐 이런 차종들에 들어갔었는데 이제는 CLS에도 병합을 해가지고 같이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는 얘도 미쉐린, 얘는 요코하마인데 벤츠에서 나오는 타이어들은 랜덤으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그때 맞는 타이어가 나오기 때문에 타이어도 운이다, 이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에서 틀린 점은 휠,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레터링 하나인데 터보 4MATIC이라는 겁니다. 뭐 4MATIC은 같은 4MATIC이기 때문에 굳이 시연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터보 차량과 일반 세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차량 자체가 다 이제 스포츠형 세단으로 나왔기 때문에 뒷자리가 좀 좁은 대신에 이런 날카로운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 기본 세팅 자체는 두 차종 모두 다 고급유지만 뭐 CLS 450 같은 경우는 일반유를 넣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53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고급유 세팅이기 때문에 고급유를 넣어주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는 원래 두 차종 모두 고급유 세팅이 맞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은 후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차종을 보시면은 어떤 부분이 틀릴까요? 어떤 부분이 틀릴까요? 자, 일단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거, <laughs> 썬팅이 있다, 썬팅이 없다, 그 차이입니다. 이 차량은 솔라가드 퀀텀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no 썬팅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농담입니다. 일단은 CLS 450을 보시게 되면은 CLS 53과 동일하게 스포일러가 달려 있습니다.
스포일러가 달려있지만, 하지만 20년식 CLS 450에는 스포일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21년식부터 이렇게 스포일러가 생겼고요. CLS 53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집에 있었을 때부터 원래 스포일러를 달고 나온 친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년식에는 없었지만 생겼기 때문에 뒤에 스포일러는 동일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CLS 450에는 이쪽을 보시게 되면 4MATIC이라고 적혀 있지만 이 차량은 CLS 53이라고 적혀 있고요. 4MATIC이라는 단어는 앞 펜다 쪽에 붙어 있으니 한번 참고로 한번 해봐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디퓨저를 보게 되면은 일단은 세단 감성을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크롬 몰딩과 디퓨저를 뭐 여기 좌우로 한 발씩 이렇게 감각적인 포인트를 주었고요. 스포츠카에 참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 디퓨저가 네 발이 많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네 발바리로 들어가서 스포츠카의 멋스러움을 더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고, 일단 머플러가 지금 제일 많이 틀리잖아요. 이 차는 우릉우릉 거리는 터보 엔진을 장착을 했기 때문에 1, 2, 3, 4 네 발 쿼드 머플러를 사용을 했고요. 이쪽은 두 발로 듀얼 머플러를 사용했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차종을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트렁크 용량이나 이런 것들은 비교하는 것보다 실내를 바로 한번 넘어가 가지고 어떤 차량이 승리인지 제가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막연하게 그냥 CLS 53이 비싸다고 해서 CLS 53 승, 저는 절대 아닙니다. 두 차종 운행 다 해봤고요. 그러한 저의 일반적인 시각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실내로 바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일단 벤츠 CLS 450 차량에 제가 한번 탑승을 해보았는데요. 일단은 CLS 53과 틀린 점이라고 하기보다는 CLS 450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봐 드리면요. 일단 앞에 이제 우드 트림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기존의 20년식은 피아노 트림이라고 해가지고 마이바흐에 들어가는 실내 내장 트림을 사용을 했는데 그게 삭제가 되면서 이렇게 우드 트림으로 나왔는데, 지문이 안 묻고 이런 거는 물론 너무나도 좋지만 사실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피아노 트림 압승입니다. 그게 훨씬 이뻤다고 저는 감각적이고 너무 이뻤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는 21년식이다 보니까 지금 나오는 약간 배트맨 닮은 핸들보다는 지금 21년에 썼던 기본적인 핸들을 사용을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운드 스피커는 부메스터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메모리 시트 1번부터 3번까지 저장을 할 수 있는 것과 열선, 통풍 시트가 있고, 근데 CLS 53과 450 똑같습니다. 어떤 게 똑같냐? 저는 불만, 단점 사항이 하나가 있는데, 기존에는 여기 보시면은 벤츠의 로고가 들어가 있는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었는데요. 그게 삭제가 되면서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다가 뭘 하나라도 넣어줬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다라는 점이 조금 허전합니다. 여기가 기존 차량들과 좀 다르다 보니까 저는 여기에 뭔가를 좀 추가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두 차량의 차이점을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뒷좌석은 촬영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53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가시죠. 자, CLS 53에 한번 제가 타봤는데요. 이 차량은 cranberry red 시트라는 컬러를 가지고 있는 컬러인데요. 기존의 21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 색상, 뭐 브라운도 그렇고 베이지도 그렇고 모두 다 추가 요금이 없었지만 벤츠 내부 규정에 따라서 블랙 시트를 제외한 나머지의 차량들은 22년도부터는 금액을 받고 있으니 참고해 봐 주시면 좋겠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S클래스에서 지금 추가 요금을 받고 있는 거는 73만 원이라는 금액을 받고 있으니 참고 한번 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450과 너무나도 틀린 거, 이건 솔직히 좀 사랑스러워요. 핸들이 너무나도 사랑스러운데요. 보시면은 딱 봐도 육안으로 틀리다, 아니 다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왼손, 오른손 좌우에 알칸타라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쪽 뭐 조그 다이얼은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지만 요 밑에 게 거의 진짜 대박스러운 옵션의 기능을 자랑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일단 뭐 C라고 보시면 컴포트, 그리고 한번 돌리게 되면은 스포츠, 한번 더 돌리면 스포츠 플러스, 그리고 이걸 딱딱 누르게 되면 individual mode라는 게 있는데, individual mode는 내가 나한테 맞춰서 뭐 서스펜션은 어떻게, 이건 어떻게, 이건 어떻게 해서 나한테 맞는 모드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송풍구나 이쪽 트림들을 보게 되면은 이거는 솔직하게 벤츠 CLS 53의 압도적인 승리입니다. 카본이 쫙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이길 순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CLS 53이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다라는 얘기가 있는 게, 이 차량 시트 같은 경우는 multi contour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핸들을 돌리는 방향마다 이 허리 요추 지지대가 올라와서 내가 밖으로 튕겨나가지 않게 조절을 해주는 옵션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 압도적인 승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가 컴포트 모드이지만 가변 배기를 열어가지고 소리를 증폭시킬 수 있는 옵션도 여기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눌러볼까?
어휴, 좀 소리 크네. 소리가 커. 그리고 자, CLS 53 AMG와 CLS 450 두 차량 중에 가장 큰 차이점은 뭔가 한번 살펴보면은 이 CLS 53 AMG 같은 경우에는 AMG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딱딱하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CLS 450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지턱을 넘을 때도 조금 더 꿀렁꿀렁하게 넘을 수 있다라는 차이점을 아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나머지 뭐 부메스터라든가 뭐 기능적인 옵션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두 차종을 타보고 느꼈던 결과물을 보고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나가시죠. 자, 벤츠 CLS 450 367마력, 벤츠 CLS 53 AMG 435마력. 당연히 마력수로 따지면은 압도적인 승이 맞지만 운행을 하는 스타일에 따라 굉장히 많이 이거는 차이가 많이 클 거예요. 심기태 팀장은 무조건 달리는 걸 좋아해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달리기보다는 조금 조용하게 목적지를 도착하는 걸 좋아합니다. 성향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차값이 2천만 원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저는 압도적인 승을 CLS 450에 주고 싶은 이유는 사실 이 차를 타고 저는 계약도 다니고 뭐 출고도 다니고 고객님들 미팅을 많이 하는데 저는 이렇게 시끄러운 <laughs> 차량보다는 조용한 차량을 선택을 하겠고요. 그리고 CLS 450이 S450과 엔진이 동일하기 때문에 뭐 S클래스를 탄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CL클래스 중에는 S클래스가 사실 맞기도 합니다. 하지만 뭐 2천만 원이 비싼 AMG 고가 차량이 나쁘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CLS 450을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가족들과 타도 너무나도 좋고 그리고 운행을 함에 있어서 불편함도 없고 53 같은 경우에는 조금 딱딱하다라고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450을 타면은 아마 굉장히 부드럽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두 차종을 보고 솔직히 좀 놀란 게 고성능과 세단의 조합인데도 불구하고 고성능이 대부분 압축도어, 고스트도어가 들어가질 않는데 두 차종 모두 들어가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놀라웠고요. 그리고 차량 디자인적인 면에서 솔직히 뭐가 더 이쁘다, 뭐가 더 이쁘다 할 수는 없지만 뭐 실내 같은 경우는 사실 53이 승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차량이 실내가 너무 뒤지지도 않습니다. 뭐 외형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조용한 CLS 450 선택을 하겠고요. 정말 두 차종 모두 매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22년부터는 페이스리프트가 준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의 옵션 변경이 있을 거고요. 벤츠에서도 대폭 금액을 인상을 하였습니다. 정말 속상하죠. 지금 진짜 살기가 얼마나 빡빡한데 이렇게 차값을 계속 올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제이리스는 리스와 장기 렌트 두 가지만 취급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럼으로써 차값이 높아도 낮아도 저희 같은 경우는 최저가격, 그리고 빠른 출고, 그리고 현재 지금 반도체, 알루미늄 사태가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차량이 굉장히 늦게 나온다라는 단점도 가지고 있는데, 저희 제이리스를 이용한다고 하시면 정말 빠른 출고 약속 드릴 테니 한번 믿고 견적 의뢰 주시고 문의 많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